잠만요 저를 정말 무예에서 풀어주실 거예요? 그럼 그럼 그럼죠 그럼 저... don't you like the carriage. 시타스의 상인, 시타스의 오느 파, 그반만트에서 빨간 열매 팔아라. 그것도 가장 비싼 값으로. 어인 네, 제가 간이 어떻게 왕합해서? 그러니까 일단 먼저 네 눈의 신분을 벌어주는 거야. 널 믿고 선물로. 만약 물건을 다못 팔게 되면 어떻게 될까? 넌팔 거야. 그런 생각은 하지 마. 왜냐면 내가 지금 널 믿어줬으니까. 넌 약속을 아주 잘 지키는 사람이지 난 네가 아주 사소한 약속도 지키는 사람이라는걸 지난 몇 년간 지켜봐왔자 귀신이라는 그게 있어 처음 들어보 당연하지 귀신은 그매 마세요 주인님 인간들은 자기 자신을 낙놈이지 그리고 주인님이라니 난 이제부터 네 주인님이 아니야 넌이시 탓에 더 없지 않을까 자 그동안 고마웠다 그럼 가봐 인 매력의 신께서 그에게 돌아갈수있도록널 지켜주겠다 내 매력에 빠지지 않은 인간은 네가 6차 년 만에 처음이거든 오 자비로운 매력의 신이시여 그럼 감히 제가 매력의 신 앞에서 흥정을 하나 해도 될까? h o 다 do 주에 u t r 의 a t me? You don't want to have a little child to you. 허리 c 부 y people say, What are you doing? I'm doing it. h 해 r r i b l e touches of g o o g 다 e and d 을 r k Stocks. j o 대 k y what are you doing? Jimmy, Tessa, the s 아까 땡땡이 친구도 넘어가 죽고. 그럼 약속하신 겁니다. <laughs>